안녕하세요. 멋진글씨입니다. 네, 오늘은 오랜만에 초심으로 돌아가서 연필로 한번 글을 써봤습니다. 제가 연필 잡는 모습이 좀 독특한데 습관화돼서 잘 안 고쳐지네요. 좀 이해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부터 그 연필심의 농도가 다른 네 종류의 연필로 써보겠는데 HB부터 3B까지 네 종류로 각각 한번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HB심입니다. 이게 이제 우리가 가장 흔하게 쓰는 심이죠. 학창시절에 제일 많이 쓰고, 실제로 이제 써보면은 옛날 느낌도 나기도 하고 좀 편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입니다. 여러분은 좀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영상 속도는 빠르거나 느리게 하지 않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속도 그대로 1.0배속으로 지금 촬영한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링컨 대통령이 한 유명한 말을 지금 적어보았습니다. 네, 다음 두 번째는 B심입니다. HB심보다는 조금 진하죠. 그리고 눈치를 채셨겠지만은 오늘 쓰는 네 종류의 글은 모두 그 말과 관계되는 내용입니다. 우리들의 관계가 거의 다 이 쓰는 말로 이루어지고 또 이어져 가는데, 그만큼 말조심도 많이 해야 되고 제대로 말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, 제가 그래서 이 구절을 봤을 때 사실 좀 심쿵했거든요. 왜냐면 내 말하면 하는 거로 다 끝나는 게 아니고 결국은 이 상대방이 느끼는 말의 온도가 상당히 중요하다. 이것을 이제 이 글을 통해서 한 번 더 깨닫게 됐거든요. 그래서 내용면에서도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근데 실제로 쓰다 보면은 앞에 HB심하고 이 B심을 적을 때는 좀 사각거리는 느낌이 많아서 좋습니다. 굳이 비유를 하자면은 가뭄으로 막 갈라터진 논밭 위를 막 뛰어다니는 느낌? 이런 느낌 정도가 되겠습니다. 네, 세 번째는 2B심입니다. 그런데 이 2B심은 우리가 일상에서 좀 쓰는 경우가 드물잖아요. 저도 그냥 궁금해서 한번 사봤는데 실제로 써보니까 그 앞에 나온 그 B심과 별 차이가 안 느껴지는 거예요. 이게 지금 스테들러 제품인데 그 제조회사마다 그 연필심 농도의 기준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약간은 느낌은 이제 앞에 것들보다는 쓸 때 이제 부드럽게 좀 미끄러지는 느낌, 이런 게 강하네요.
그리고 이 글의 내용을 보면은 공감이 많이 되는 게, 우리가 살다 보면은 아, 저 사람은 별 문제는 없는데 왠지 그 환영을 못 받는 그런 사람 있죠. 그런 사람 중에는 옳은 말만 하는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저도 가끔씩 반성을 하는데 역시 말이라는 것은 소통이 중요하다. 그래서 따뜻함과 배려심 이런 게 묻어 나온다는 것은 결국은 옳은 게 아니라 이해심, 이해해주는 말이 더 거기서 많이 드러난다. 이런 걸 알 수 있겠네요. 네, 그리고 이제는 3B심입니다. 제일 진하게 나오죠. 4B 연필까지는 가지 않는데 적을 때 이 심이 좀 물컹물컹한 느낌도 들고 빨리 닳죠. 그래서 이거 좀 과한 표현일지 모르겠지만은 연필에서 초콜릿의 질감이 살짝 한 10% 정도 느껴집니다. 진하게 쓰고 싶을 때는 이런 심을 찾게 됩니다. 진하니까 시각성도 좋고 좀 시원시원스레 보이죠. 그리고 어떻게 말할까 괴로울 때는 진실을 말하라는 이 마크 트웨인의 말이 진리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네 종류의 연필심으로 한번 써봤습니다. 뭐 어떤 심을 선택할 것이냐는 결국 뭐 글의 종류라든지 자기 취향 이런 데 달려있겠죠. 저는 일단 예쁘게 나오는 심을 선택합니다. 뭐 HB, 3B 뭐 이런 것도 좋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다양하게 한번 써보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.